할아버지 장수의 비결은 뭐예요?
뭘 장수야 내가.
이거, 이거죠, 할아버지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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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잊어버렸어 이거.
이거, 이거.
진짜 짝짝꿍도 잘 치셔.
진짜. 어, 오늘 커플티야?
아 참 저기 갖고 와야 되겠다.
뭐?
뼈다 먹고
아빠 따먹고 내가 가지고 올게.
하나만 갖고 와, 째까는 거. 왜 또 빨간 옷을 입었어?
할아버지도 있어야 되잖아.
어?
짜잔.
하우야, 왜 삼촌은 또 어디 또 빨간 옷을 갈아입었어?
네?
쌍쌍, 쌍쌍이잖아.
나도, 나도 빨간 옷 입었어 그럼?
아, 그러니까 할아버지 있어요, 빨간 거?
응.
어? 그럼 갈아입자. 빨간 티 줘? 어디 있어요?
저 가는데.
가, 그, 갖고 올게요.
그 안에 계셔.
갖고 올게요, 할아버지.
아이고 웃겨 죽겠다.
나도 그럼 빨간 티 갈아입을까?
그거 저 축구할 때 응원하는 거 있잖아.
아, 아.
이거, 이거, 이거야, 할머니, 이거?
응, 거기 거기 빨간 거 있잖아.
이게 뒤에 거기서 가입했어, 그냥.
색깔 어디
거기서 먹고 입으셔. 아이고 물만 먹고 싶어 죽겠네.
오늘 재밌네, 또.
땀을 흘려고 아주 힘들어갖고.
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안, 안 보고 있어도 맞네. 맛있게 드세요.
네.
맛있지? 맛있어. 맛있어? 잘 익었네.
응.
아니, 다 익으셨구만. 나 주셔, 능글능글해.
음, 압력이 잘 떠있다.
위가 안 좋으셔도 드실만 하죠, 할아버지.
음.
위가 안 좋으셔도 드실만 해. 응.
음, 아니 모르겠어.
한국 고기 더 건져.
응.
뼈가 쏙쏙 빠지네.
내가 챙겨야지, 누가 챙겨. 자, 그래서
저요?
아유, 배불러.
좋게 이어서 먹고 싶으면 먹고 싶다 그러잖아.
이렇게.
여기 없지만 얼마나 이, 이 여자는 행복하겠어.
맛있다.
신랑이 이렇게 딱 챙겨주는 게.
아유,
음.
이 파프리카가 전라도에서
응.
전라도 도고 거기서 붙여온 거야.
거기서 농사 짓는 거야?
응, 거기 그 전라도 도고 거기가 파프리카 전문으로 다 해, 많이 해.
음.
도곡 도곡 그게 많이 들어본 음. 것인데.
스님이 보내줬다고 얘기해도 되는데 왜 얘기 안 해?
아까 했는데.
알겠어?
알아맞혀봐. 한번.
뭐?
미션 미션. 응? 네. 도곡을 도곡 도곡면에서 나오는 건데, 건데
응.
그래서 많이 들어봤던 이름이야. 그 도곡면이야.
응.
그러면 그가
외숙모 고향이야.
말을 안 해야지. 수수께끼를 내고 있는데.
<laughs> 정답! 고향! 이 여사 고향. <laughs>
진짜.
전라도 화순, 화순 도고.
진정!
거기서 딸기 많이 하고
그 실은 고향을 잊지 마라 이 말이야.
파프리카 많이 하고.
이래서 성격 급한 사람은 문제도 못 내는구나.
응, 그래.
천천히 이야기를 하면
그쪽으로 복숭아도 맛있어.
제일 반칙 심해. 이, 이 여자가. 옛날에도 햄버거 먹기도 했을 때도 반칙을 하잖아.
그때 반칙 뭐 했지?
먼저 먹었잖아.
아, 맞아.
시작을 안 하고.
<laughs>
파프리카를 먹으니까 스님 얼굴이 떠올라.
한마디 해줘.
우리 스님 파프리카 잘 먹고 있습니다.
응.
맛있게 먹을게요. 고맙습니다.
응.
당신도 한마디 해서.
나 어제 했다.
어, 또 해. 그래도 하는 거야. 또 인사, 이제 인사를 해. 스님한테.
할아버지 이거 고기 하나 더 있어.
응, 많이 많이.
아, 더 드셔.
많이, 많이 먹었어, 많이 먹었어.
하나만 더 주세요.
아, 드셔보라. 음, 우리, 우리.
음, 내가 다 먹네.
아, 제가 많이 먹었어요.
맛있게 다 먹었다. 감자는 내 거.
할아버지 춘추가 춘추가 어떻게 되세요 이제?
팔십사.
<laughs> 팔십사?
음.
진짜 장수의 비결은 진짜 할아버지 식습관이야, 식습관.
운동을 많이 하셨어?
그리고 꼭꼭 오래 씹으셔. 천천히 오래 씹으셔.
그래야 건강하신 거야. 오래 쉬고요.
그리고 진짜 식습관 진짜.
이거 안 좋아서 그래.
이거 안 드셨어, 아직?
아, 했어도
어.
해도 언니 안 같아.
불편하지.
이쪽서부터 이쪽 이가 다 하니까 아프다고.
음, 부드러운 거 드셔야지, 그러니까.
누가 고기를 이렇게 많이 드셨어요?
이 여사가요. <laughs> 나 네 개, 이 여사 네 개.
많이 먹었다.
할아버지 잘 드신다. 할아버지 콩국수 드셔보셨어요?
이제
우리 어제 콩국수 먹었는데 할아버지 농사 지어가지고 콩 우리 다 줬죠.
진짜 맛있게 먹어요. 콩물도 맛있지?
할아버지가 그 마대자루 갖다 준 걸로 우리- 진짜 우리 배꼽 잡고 웃었는데.
음.
사진 찍은 거 보여드렸어?
보여드렸다고?
안 보여드렸지?
어.
한번 보여드려봐.
아이고 맞아. 그 마대자루 갖고 배꼽 잡았어요.
마대짜리?
<laughs> 콩 마대자루 끈으로 우게 막 묶어갖고 또 그 검정콩은 있잖아, 그 콩국수 국수 면 봉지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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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응.
거기다 담아갖고 또 이렇게 묶어갖고 그놈을 미니 아빠가 이렇게 들고 들어온디요, 모자 쓰고. <laughs> 내가 어디에서 나 진짜 보따리 하나 두고 거지다 이러. <laughs> 그래갖고 그놈으로 사진 찍고 배꼽 잡고 섰어야죠. 할머니가 묶은 거예요?
응, 내가 그렇게 안 했지.
어, 자루. <laughs> 그래. 어쩐지 저 자루도 <laughs> 어,
할아버지 솜씨가 아니었어.
아니지.
내가.
어쩐지.
저 자루가 많이 창고에가 있는데 어째서 이런 자루에다 담을 수가 없는데 담았다고.
그니까. 그러니까 이 여사가 그랬어.
예, 할머니가 담으셨구나.
그러니까.